어, 어거지로 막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흐르는 대로 두다 보면 뜻하지 않는 성과는 일어난다.
네.
어? 이거는 결국은 나쁜 소리는 아닌데 뭐 조심하라는 소리는 솔직히 안 나와.
음.
뭐 사람을 조심하라, 뭐 차를 조심하라, 뭐 건강을 조심, 이게 안 나와. 그냥 흐르는 대로 그냥 더 보래.
음.
그러면 뜻하지 않는 결과는 일어난다라는 소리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. 네, 안녕하세요, 피디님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.
선생님, 오늘도 제가 사주 하나 가져와 봤거든요.
음, 맨날 들고 와. 본인 거 아니지?
아닙니다.
<laughs> 아, 넌지시 한번 넣어보지.
그래서,
<laughs> 그래요.
그래서 이분이 조금 어떤 사람이고 또 올 한 해 또 운세로 봤을 때 앞으로를 봤을 때 또 어떤 일이 생길지 한번 신점으로 한번 공수 부탁드려 볼 거고요.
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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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
네, 한번 일단 사주 먼저 준비한 거 드려볼 테니까.
어떤 일까지 봐야 되는 거야?
네.
아, 미치겠네, 진짜.
이분이 좀 올해 어떤 수가 들어와 있는지 한번 네네 네 바로 드려볼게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음, 네.
천구백육십오 년생.
이 양반은 그냥 쉽게 얘기를 하면 첫 공수가 어떻게 나오냐면 완전 노력파.
네. 음,
사람이 너무 튀지도 않고 요란하지도 않고 내 자리에서 그냥 묵묵히 잔잔하게 이만큼 왔다라는 소리가 나. 잡음이 별로 없는 사람.
음, 네네.
이렇게 보이고 있어요. 이 어떻게 딱 보면 이 사람 사주는 교수 같아. 점잖하게 보이면서 말도 차분하게 하는 게 이게 자기 감정 조절을 잘하는 사람이네.
네. 음, 음,
화를 낼 때도 있잖아.
네.
버럭이 아니야.
음,
조근하게 하면서 있지. 잘못된 점, 예를 들어서 우리 피디 오늘은 왜 이렇게 하고 왔어 하면서 어, 꾸짖는 게 아니라 이거를 시정을 할 수 있게 그런 만드는 양반이 이 양반이네.
음, 어, 음,
왜? 서로가 그래 말로써 해서 안 되는 건 없어. 이건 타협이지.
네.
그거를 참 잘했다라는 소리야. 그리고 늘상 공부를 해, 이 양반은. 그래서 내가 교수란 표현을 했나?
그런가 봐요.
이 양반 진짜 교수야?
교수는 아닙니다.
그래?
네.
어, 왜 이렇게 보이지?
음,
사람들한테 무슨 조언을 해주든 무슨 이야기를 하든 안팎이 똑같아요. 내 가정사에서도 자식들한테도 어떠어떠한 부분에 있어갖고 이러이러한 것 같으면 조언을 조금 많이 해줘.
음, 네.
세상에 나부터 내가 이만큼 살아온 연배로서 선배로서 내 자식이 아니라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잘 풀어간다라는 소리야.
음,
그리고 이분이 참 약간 무서운 게 뭐냐면 어지간한 바람에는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야.
음, 네.
자기의 뚝심도 있으면서 내가 이걸 강제로 풀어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떤 부분에 있어서 일처리 자체를 있지 곰곰이 골똘하게 생각을 하면서 차분하게 이건 이렇게 해야 되겠다, 저건 저거, 저렇게 해야 돼.
네.
상당히 지혜롭게 풀어가는 사람으로 보여.
음.
이 사주 자체가 지금 그래.
네.
그리고 말 한마디 한마디 누구를 꾸짖는다, 어떤 뼈 있는 말을 한다 라고 할 때는 팍 박는 게 아니라 서서히, 그냥 진짜 서서히 쫙 들어가게, 그럼 이렇게 하는 사람이 이분이야.
음. 음.
그러면 아, 내가 원하는 것도 있지만 어, 원치 않아서 내가 해야 될 일이 있다라는 소리가 나와.
네. 상황이 그렇게,
어, 그렇지만 준비를 했던 건 솔직히 아니야. 지금 내가 봤을 적엔 그래.
어. 네.
이분이 지금 무엇을 하는지는 모르겠으나 뭐 한 자리를 뭐 예를 들자면 그래.
네네.
뭐 병원장이 됐든 대학 총장이 됐든 뭐가 됐든지 간에 뜻하지 않게 내가 그 자리를 움켜쥘 수는 있다라고는 보여지고 있어.
음. 어.
움켜는 질 수는 있는데 그렇다고 그 자리에 올라가서 이 사람이 일처리를 또 못하는 건 아니야.
네.
내가 늘상 공부하는 모습이 보인다고 하지.
음. 네네.
그러면 내가 모르는 부분들 채우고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 궁리를 하고, 어?
음.
그 다음 파트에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일 년, 이 년, 삼 년치를 미리 이분은 계획을 해놓는 사람. 될 수 있으면 그렇게 맞춰가려고 하고, 나라는 사람도 어떤 식으로 어떻게 가야 될지 나의 관리에 있어갖고 조금 철저한 사람이야.
어. 네네. 음.
주변에 칭찬은 잦아. 이 사람 됐다. 이 정도면 됐다. 진짜 그냥 딱 봤을 적에 옛날 그냥 진짜 고든 선비 양반 같아 하는 품새가 어, 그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.
음. 네.
어, 그러면 뭐 앞으로 이제 뭐 자기에 대해서 뭐, 뭐, 그, 뭐 행보 물어봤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어봤는데 그냥 욕심은 없어요.
이 사람이요?
어, 큰 욕심은 안 내고 주어진 역할에는 내가 한다, 할 수 있다, 이렇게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.
음. 네. 음.
어디든 갖다 버려놔도 있지, 성격 자체에서 봤을 적에는 이분이 상당히 차분하신 분이라 급하게 가는 게 아니라 한 걸음 한 걸음 내가 갈 수 있는 만큼만 가시는 분이야.
네. 음.
큰 무리수를 두지 않는다라는 소리가 나와.
음.
그렇지만 주어진 일에 있어서는 그 자리는 내가 큰 잡음 없이 잘 만들어 간다라는 소리가 나와. 근데 딱 봤을 적에 내가 교수면 교수에서 한 단계 올라가는 모습은 보여요.
음. 올해 수가 그만큼 좀 좋은 운인가 보네요.
음. 지금 이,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일이든지 내가 주어진 그 자리에서 있잖아.
네. 네.
늘상 내가 노력형이라고 하잖아.
네.
최고가 되려고 하는 것보다 그 자리에서 잡음 없이 늘 최선을 다했다 라는 소리가 나와.
음. 어.
그러니 어 지금에 있는 자리보다 내가 한 단계 또 딱 올라간다라고 해도 그 자리에선 쫄지는 않아.
네.
이거를 이제 딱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이 생각부터 해요.
음.
이분이 그래.
그럼 이분 올해 수로만 봤을 때는 좀 조심할 거라던가 이런 부분은 좀 신경 써라 이런 것도 혹시 보이시는 거 있을까요?
음, 음. 과유불급 이란 소리가 나오는데 욕심은 내는 사람은 아니야.
음. 음.
그냥 흐르는 대로 그냥 두래. 흐르는 대로 그냥 두라는 소리가 나와.
아, 억지로 막 뭐 하려고 하면.
어, 어거지로 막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흐르는 대로 두다 보면 뜻하지 않는 성과는 일어난다.
네. 음.
어? 이거는 결국은 나쁜 소리는 아닌데 뭐 조심하라는 소리는 솔직히 안 나와.
음.
뭐 사람을 조심하라, 뭐 차를 조심하라, 뭐 건강을 조심, 이게 안 나와. 그냥 흐르는 대로 그냥 더 보래.
음.
그러면 뜻하지 않는 결과는 일어난다라는 소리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.
음.
어, 어, 아니 너무 좋다고 그래야 되나?
오, 알겠습니다. 그만큼 좀 평탄하다.
어, 어. 근데 여기가 꽉 찼어요. 가슴이 이게 이 벅찬 기운이 이 기운 자체가 꽉 찼어.
네. 음.
그리고 머리가 이분 사주를 딱 봤는데 머리가 되게 맑아.
네. 어.
어디에도 누가 뭐를 해도 이제 당황하는 기색이 안 보이네. 도대체 뭘 하는 사람일까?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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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근데 선생님 이만큼 말씀이 나온다는 거는 그만큼 이분 올해 수가 좀 좋은 해일 수 있다는 거니까 이런 해를 잘 활용하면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도 있는 게 또 운명이잖아요.
음, 그치. 음,
알겠습니다. 그럼 제가 이분 공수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요.
네.
또 새로운 소식이 들린다던가 아니면 새로운 이야기가 들려온다고 하면은 제가 한 번 더 선생님한테 인사드려 찾아올게요.
음, 음. 오지 마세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, 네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